자, 보자. 이번엔 말이야. 음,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보자. 이게 정규 분포가 각자 달라. 그러니까 어떤 것에 대해서 평균, 표준 편차가 정해지는 것 자체가 약간씩 다르거든. 그러니까 우리 한번 이런 예를 한번 보자. 여기 지울게. <clears throat> 오늘 지금 나머지 시간까지 이 내용을 다 수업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진행을 해보자고. 그리고 안 되는 거 월요일날 이어서 가니까 잘 봐. 자, 지금 보면은 어떤 학생이 학교에서 점수를 받은 거야. 그지? 점수를 받았는데 수학하고 영어, 수학하고 영어라고 해보자. 그러니까 A라는 학생이 있는데 A라는 학생의 수학 점수하고 영어 점수가 있는 거야. 맞지? 그래서 A라는 학생의 점수, A의 점수는 수학이 뭐 칠십 점, 영어는 팔십 점이 나왔다 이거지. 자, 그러면 지금 있는 자료 자체로 봤을 때는 수학이 못했어. 영어가 잘한 거야. 맞아? 그런데 학교 평균을 봤더니 말이야. 학교 평균을 봤더니 전체 평균. 왜냐면 이 한 사람뿐만이 아니라 되게 여러 사람들의 변, 변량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럼 걔네들의 전체의 평균을 구해봤더니 평균이 얼마가 됐냐면 얘네들은 칠십오 점이래. 아니, 팔십 점이라고 하자. 그냥 계산하기 편하게 팔십 점이고 얘는 얼마가 되냐면 구십 점이더라 이거야.
너무 당연해.
그치? 어, 평균이 조금 낮아야지. 그래, 잘한 걸로 하자.
여기 너무 높은데요.
어, 평균이 너무 높은데 육십 점하고 칠십 점이라고 하자. 그럼 여기서도 문제야. 왜냐하면 둘 다 평균보다 십 점 더 받았거든. 그런데 이 학생들의 변량들이 평균에서부터 얼마나 퍼져 있는지에 대한 정도, 뭐지? 표준 편차까지 구해본 거야. 표준 편차를 구했더니 수학은 얼마가 되냐면 이가 됐고 영어는 오라는 표준 편차를 갖게 됐다라는 거지. 맞아? 음. 그러면 이제 비교가 힘들어진 거야. 약간 수학 공부도 제대로 안 하고 통계에 대해서도 잘 모르는 사람이 딱 점수만 보면 야, 수학 왜 이 모양이야? 영어는 점수가 조금 낮네. 어? 근데 평균보다 십 점씩 플러스 된 거니까 뭐 똑같은 건가? 뭐 이러고 있단 말이지. 왜냐하면 얘는 지금 수학의 정규 분포, 얘네들도 정규 분포를 따르게 되겠지. 평균과 표준 편차가 수학의 확률, 수학 점수 확률 변수 x가 정규 분포를 따른다라고 전제를 까는 거야. 그 다음 영어도 정규 분포를 따른다라고 하면 그 확률 변수 x, 수학에 대한 x 수학에 대한 정규 분포는 얼마가 되냐면 얘는 육십 이의 제곱이 돼버려. 맞지? 그 다음 아이고야, 확률 변수 영어에 대해서, 확률 변수 x 영어에 대한 정규 분포는 어떻게 되냐면 칠십 오의 제곱을 따른다고. 그러니까 그래프 모양이 달라. 무슨 얘기냐면, 자, 하나 그냥 예를 들어서 그림을 그려보면, 보자. 하나 예를 들어서 그림을 그려보면 지금 수학이 여기 평균이 육십 점이라고 해보자. 그지? 그 다음에 표준편차 이가 여기 있다 이거야. 표준편차가 이일 때 최고점의 높이를 여기라고 해보자 이거지. 그러면 그래프가 요렇게 됐단 말이야. 맞지? 자, 그런데 평균이 칠십 점이 돼버렸어. 여기 칠십 점. 맞아? 평균이 칠십 점이 돼버렸고 얘는 어떻게 됐냐면 그 저기 뭐야? 에이, 이거 너무, 너무 떨어졌다. 야, 이건, 이건 말이 안 돼. 너무 떨어졌어. 여기 평균이 칠십 점이 있는 거야. 맞지? 평균이 칠십 점이 있는데 얘는 표준 편차가 커졌지. 그럼 최고점의 높이가 낮아진대지. 그러니까 얘보다 그냥 확연하게 보이기 위해서 얘를 요렇게 해줄게. 요렇게 두툼하게 요렇게 내렸다 이거야. 맞지? 그럼 둘이 차이가 있다 이거야. 그런데 각각의 득점을 보면 어떻게 돼 있냐면 수학 점수는 여기라 이거지. 이 흰색 그래프에서 여기 위치야. 맞지? 그 다음 얘는 칠십 점에서 팔십 점 여기 있으면 요 그래프에서 여기 위치라 이거야. 얘가 수학이고 얘가 영어가 되는 거지. 맞아? 그러면 얘네들의 넓이를 우리가 지금 바로 가늠을 할 수가 없단 말이야. 이 반쪽은 영 점 오일 거 아니야. 그럼 얘 확률을 더하면 상이 몇 프로인지가 나오겠지. 그 다음 얘도 여기 영어에서 얘 반쪽을 기준으로 해서 요만큼의 넓이가 얼마가 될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상이 몇 프로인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알아낼 수가 있단 말이지. 맞지? 그런데 지금 서로 다른 정규 분포를 가지고 있다는 거야. 문제점이 있지. 통일화해가지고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라는 거지. 그래서 얘네들을 갖다가 어떻게 하냐면 표준 정규 분포라는 것을 만들어내는 거야. 표준 정규 분포는 서로 다른 정규 분포를 갖다 하나의 정규 분포로 통일화하는 작업, 표준화하는 작업을 하게 되는 거야. 알겠니? 그래서 얘는 어떻게 통일하냐면 그 원래 있던 정규분포, 확률 변수에 대한 정규분포 얼마지? m, 시그마 제곱을 무엇으로 통일하냐면 확률 변수를 z로 바꿔주고 이제 z로 바뀌게 돼. 얘를 갖다가 표준화 변수라고 부르거든. 그런데 평균은 얼마인 것으로 통일을 한다? 영으로 통일을 해버리고 표준 편차는 일로 통일을 하는 작업을 갖게 된다는 거야. 그것을 뭐라고 하냐면 표준화 작업이라고 부르게 돼. 알겠지? 자, 그러면 선생님 이게 문제가 있는데 확률 변수 X를 갖다 Z로 어떻게 바꿉니까? 저렇게 옮겨가려면 어떻게 하는 겁니까? 그지? 우리 간단하게 요거를 식을 이해해보자. 이거는 진짜 이해만 쉽게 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간단하게 가는 거야. 지금 얘네들은 평균이 얼마야? 확률 변수 X에 대해서 평균은 얼마야? M이지. 그지? 그 다음 어떻게 돼? 표준 편차는 얼마야? 시그마야. 맞아? 그런데 얘를 갖다가 어떻게 바꾸냐면 확률 변수 Z로 바꾸는데 평균은 영이 돼야 되고 표준 편차는 얼마가 돼야 돼? 일이 돼야 되는 거야. 아유, 뭐야. 왜 시그마가 들어가? Z가 들어가야죠. 일이 되는 거지. 맞지? 자, 그런데 이 Z는 어떻게 만들어진 것이냐라고 생각을 하냐면 우리 배웠던 게 뭐야? 변수 변화시킬 때 A배하고 B만큼 더하잖아. 그러니까 이 확률 변수 Z는 원래 있던 확률 변수 X에다가 A배하고 B만큼 더해서 확률 변수 Z가 됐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이해됐지? 자, 그러면 여기서 등식이 두 개가 만들어져. 첫 번째 어떻게 됐냐? 얘는 양수인 것만 그냥 체크할 거야. 양수음수 다 안 따지고 그 개념만 알기 위해서. 얘는 어떻게 되냐면 X가 얼마였어? 확률 변수 X에 대한 평균. 자, 이제 우리가 구해야 될 게 Z니까 에이엑스 플러스 B가 일이 되는 거지. Z 대신 에이엑스 플러스 B가 들어간 거야. 아, 평균은 영이 돼야지. 자, 그러면 요거는 원래 X의 평균에다가 A 대하고, 맞아? B를 더한 것이 평균 제로가 된다 이거야. 이해됐어? 그래서 이렇게 식 하나 만들어 놓고, 그 다음 두 번째 표준 편차는 어떻게 돼? 표준 편차는 원래 표준 편차의 A배 되지? 맞지? 그러니까 에이엑스 플러스 B인데 얘가 양수인 것으로 상정해놓고 하자 이거야. 알겠어? 뭐 양수일 때 음수일 때 별반 차이는 없지만 양수일 때 상정을 해놓고 하면 절대값 A 어떻게 돼? 표준 편차 시그마 이렇게 된다 이거지. 그런데 얘가 얼마야? 절대값 얘가 얼마가 되는 거야? 일이 되는 거지. 그러면 A는 시그마분의 일이라는 식이 나와. 맞지? A는 시그마분의 일이라는 식이 나오고 A는 양수인 것만 생각을 해서 푼다라고 그랬어 지금은. 그 다음 시그마분의 일을 여기다 대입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B는 마이너스 시그마분의 M이 되는 거지. 맞아? 그럼 요 두 개를 얘한테 대입을 하는 거야. 그래서 Z는 어떻게 완성이 되냐면 X 대신, 아니 저기 뭐야, A 대신 시그마분의 일이 들어가고 B 대신 마이너스 시그마분의 M이 들어가겠지? 그래서 완성되는 게 어떻게 돼? Z는 시그마분의 확률 변수 X 마이너스 M을 하게 되면 평균은 영으로 표준 편차 일로 모두 옮겨지게 된다.
이해됐어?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이 과정 자체는 몰라도 돼, 사실. 그리고 요것만 외워도 돼. 알겠지? Z는 시그마분의 뭐 G는 시그마분의 엑스 마이너스 n이다. 확률 변수 X에서 평균을 뺀 것을 표준 편차로 나누면 표준화된 변수 Z로 바뀐다. 근데 G는 어떻게 되냐면 Z는 어떤 역할을 해주냐? 평균을 영으로 표준 편차 일로 통일한다 이거야. 그러니까 지금 봐봐. 요 흰색 그래프도 이제 이렇게 된다 이거야. 표준 정규분포라는 하나의 식으로 옮겨진다 이거지. 확률 밀도 함수로. 얘가 평균은 영이 되고 표준 편차는 일이 돼서 최고점의 높이도 확정이 된다 이거야. 그러니까 이 녀석도 이쪽으로 옮기고 요 녀석도 이쪽으로 옮겨서 위치를 확인할 수 있다 이거지. 이해됐어? 자, 그러면 여기 지금 자리가 좁은데 요쪽 왼쪽에다가 실제로 수학 점수 얘가 득점한 칠십 점 확률 변수 X를 표준화 변수로 바꿨을 때 얼마가 되는지 확인해 보자. 알겠지? 자, 지금 보자. X 수학이 지금 얘가 가진 점수는 칠십 점이야. 그지? 그 다음에 Z 수학으로 바꿔보면, 수학 점수로 바꿔보는 거야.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면 칠십 마이너스 평균 나누기 이가 되는 거야. 그럼 Z 변수로 바뀌는 거지. 표준화 변수로. 얘가 이제 Z축이 돼버리니까. 맞아? 자, 그러면 얘가 얼마가 되냐면 오가 되게 되는 거지. 맞니? 그 다음 Z, 어, X 영어가 몇 점이었냐면 팔십 점이었어. 그런데 얘를 갖다가 Z 영어로 바꿔보는 거야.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팔십 마이너스 칠십 나누기 오야. 그러니까 얘가 이가 되는 거지. 자, 그러면 봐봐. 지금 얘가 영이거든. 그러면 영, 일, 이, 삼, 사 오른쪽으로 갈수록 커질 거 아니야. 그럼 여기가 이다 이거지. 여기가 영어 점수가 차지하고 있는 위치라 이거야. 그지? 그러면 수학은 어디야? 오니까 이쪽이지. 근데 이쪽으로 갈수록 상위권일 거 아니야. 평균보다 오른쪽으로 가면 플러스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수학이 훨씬 잘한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이 표준 편차라는 것 때문에 통계 자료를 판단하는 기준이 달라지는 거지. 맞아? 단순하게 아무것도 없이 점수만 봤을 때는 수학과 영어, 영어도 훨씬 잘했어. 하지만 전체 평균과 표준 편차를 따르는데, 아, 표준 편차가 정해져 있고 걔네들이 정규 분포를 따른다라고 했을 때, 확률 변수 X가 따른다라고, 정규 분포를 따른다라고 했을 때 얘네들을 하나의 표준 정규 분포 곡선에 옮겨놓고 위치를 확인하면 수학은 오라는 위치, Z 변수가, 그 다음 영어는 이라는 위치니까 오른쪽으로 갈수록 잘하는 걸 거 아니야. 그러니까 수학이 훨씬 잘한 것이다 라고 판단할 수 있는 거야. 이런 역할을 해주는 게 표준 정규 분포야. 그러니까 표준 정규 분포의 첫 번째 역할은 뭐냐 하면 근데 사실은 첫 번째 역할은 뭐겠니? 확률 구하는 거겠지, 사실은. 맞아? 확률 구하는 거야. 그런데 일단 선생님이 먼저 이거를 얘기하는 이유는 표준 정규 분포에선 서로 다른 정규 분포를 가지고 있던 녀석을 하나의 표준 정규 분포로 옮겨놓을 수 있다가 표준 정규 분포의 역할의 첫 번째 역할이야. 알겠어? 그 다음 두 번째 역할이 뭔지 알아? 두 번째 역할은 간단하게 확률을 구할 수 있다라는 거지. 야, 한번 생각해봐. 얘도 이쪽으로 옮길 수 있고 얘도 이쪽으로 옮길 수 있지. 그럼 얘네들을 미리 다 잘라가지고 넓이 구해놔서 표로 만들어 놓으면 확률 구하기 쉬워, 안 쉬워? 쉽다란 얘기야. 왜? 그래프가 얘 다르고 얘 다를 때는 영에서부터 일, 아니 평균에서부터 얼마만큼 더해져 있는 거 확률 구할 때마다 따로따로 다시 다 구해야 되잖아. 그런데 얘도 이쪽으로 옮겨놔서 통일할 수 있고 얘도 이쪽으로 옮겨서 통일할 수 있지. 맞아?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요거 하나에서 쪼개가지고 다 표로 구해놓으면 돼, 안 돼? 되겠지? 그리고 그 표를 활용하면 확률을 쉽게 구할 수 있다 이거지. 그러니까 표준정규분포는 첫 번째, 확률을 쉽게 구할 수 있다. 그지? 그 다음 서로 다른 정규분포의 비교를 할 수 있다. 이게 이제 표준정규분포의 중요한 점이야. 알겠어? 이해됐니? 그리고 여기는 그냥 가볍게 이해해. 진짜 중요한 건 요놈이야. 알겠지? Z로 바뀌는 과정이야. 얘는 다 몰라도 요거 하나만 반드시 암기하면 돼. 알겠죠? 얘기하세요.